명란, 명란을 좀 쓸게요.
아, 명란 맛있겠다.
네.
저거 아, 좋아요.
야, 명란 진짜
달걀이랑 또 잘 어울리잖아요.
네.
네.
좀 짭짤한 맛.
밥도둑끼리 만났네요.
달걀이랑 또 잘 어울리죠.
아, 또 명란 또 파지 명란이 또 가격이 또 저렴해요.
어,
예.
오,
훨씬 저렴하죠.
자, 이렇게 좀 식힐게요. 물 좀 빼고요. 자, 이렇게 나무 김발을 사용해야 김발 사이로 물기가 빠져나가면서 음.
예.
모양 잡는 게 좀 더 수월해집니다.
음,
달걀말이가 은근히 까다로워서 일본에 가면 이 달걀말이 만드는 셰프들이 또 좀 따로 있죠.
맞아요.
아.
예.
맞아요.
예, 궁 셰프 이거 성공하면 정말 대단한 겁니다.
네.
오.
오,
오.
잘 나왔어.
잘 나온 것 같아.
우와,
오.
와, 야,
야. 그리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.
와.
예쁘다.
와, 멋있다, 진짜.
아니, 그냥 일반 달걀말이랑 달라요. 진짜.